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갤럭시 버즈 리뷰를 안 했구나. 아, 지금 하긴 좀 늦은 것 같으니까 뒤에 뭘 좀 붙여볼까? 이렇게 하면 이건 이제 갤럭시 버즈 플러스 리뷰. 진짜로 플러스 리뷰. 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cordless 리뷰에 항상 거론되는 단골 손님 중 하나죠. 바로 갤럭시 버즈인데요. Cordless는 기존 이어폰과 다르게 편의성이 강조되다 보니 특이하게도 기존 음향기기 업체들보다 스마트폰 제조사의 무선 이어폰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 자사의 스마트폰에 맞춰 제품을 개발하다 보니 당연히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에 따라 무선 이어폰도 함께 선택받는 추세입니다. 그래서인지 삼성에서도 새로운 갤럭시 시리즈와 함께 새로운 cordless 이어폰을 출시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드릴 갤럭시 버즈 플러스입니다. 전작 갤럭시 버즈에 단순히 플러스라는 이름만 붙은 게 아니라 실제로 많은 기능들이 개선되었는데요. 업그레이드 비용인지 가격이 소폭 상승한 십칠만 구천삼백 원인데 요즘 무선 이어폰 신제품들 가격 생각하면 그래도 상당히 착한 가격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할 말이 많으니까 각설하고 빠르게 언박싱하면서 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박스 크기와 디자인은 전작인 갤럭시 버즈와 거의 동일합니다. 뽑기 일 등에 당첨된 것 같은 프리즘도 들어가 있고 갤럭시 버즈라는 네이밍에 맞게 플러스 기호가 추가되었습니다. 박스를 개봉하면 구성품은 유닛이 들어있는 충전 cradle 케이스, 유닛에는 기본적으로 M 사이즈가 끼워져 있고 끼워져 있는 것까지 small, medium, large 사이즈의 ear tip, 역시 wingtip도 M 사이즈가 끼워져 있고 함께 포함해서 세 가지 사이즈의 wingtip, 충전을 위한 Type-C 케이블과 매뉴얼이 제공됩니다. 구성품과 포장 방식 모두 전작인 갤럭시 버즈와 동일한데 변경점만 살펴보면 ear tip은 전작과 동일한 디자인이고 재질이 변경된 건지 반투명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충전 cradle 케이스를 보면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하고 제 눈에는 그냥 <laughs> 똑같이 생겼습니다. Type-C 충전 단자와 인디케이터도 동일하고 단지 차이가 있다면 유광이라는 건데 다행히도 하이 글로시나 아크릴처럼 흠집이 쉽게 나는 유광 재질이 아니라 유리 도자기 느낌의 튼튼한 유광 코팅 플라스틱입니다. 이렇게 손톱으로 긁어도 쉽게 흠집이 나지 않습니다. Cradle 케이스 외형 디자인이 그대로 유지되었기 때문에 혹시나 기존 갤럭시 버즈 케이스나 액세서리를 가지고 계시다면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못 믿으실 수 있으니까 케이스를 끼워보면 어때요? 딱 맞죠? 이제 갤럭시 버즈 케이스 재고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힌지가 변경되었는데 기존의 갤럭시 버즈는 여는데 힘이 조금 필요했고 열고 나서는 오히려 덜렁거리는 구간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불편하다고 느꼈는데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비슷한 텐션으로 열립니다. 디자인이 같아서 힌지도 같을 줄 알았는데 생각지도 않은 부분이 개선되었습니다. 케이스 안쪽에는 유닛의 왼쪽 오른쪽을 표시해주는 실리콘이 있고 버튼처럼 생겼는데 그냥 장식입니다. 저는 그것도 모르고 계속 눌러보고 헛고생했는데 이거 보시는 분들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데코이고 굳이 기능이 있다면 볼륨감이 있어서 뚜껑이 닫히는 충격을 완화해주는 정도입니다. 케이스 배터리는 이백칠십 밀리암페어이고 유닛은 팔십오 밀리암페어로 전작 버즈가 케이스 이백오십이 밀리암페어, 유닛 오십팔 밀리암페어인 걸 생각하면 소폭 상승하였습니다. 배터리는 소폭 상승했지만 재생시간은 대폭 상승했습니다. 유닛 단독 열한 시간 연속 재생을 지원하는데 cordless 특성상 사용하지 않을 때는 충전 케이스에 넣어 다니기 때문에 실사용에서는 배터리가 떨어진 걸 거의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cordless 제품들을 리뷰했지만 이 크기에 열 시간 넘어가는 제품은 없었는데 확실히 기술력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삼 분 충전으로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정말 배터리 없어서 못 쓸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그리고 무선 충전을 지원해서 폰에서 무선 배터리 공유 모드를 지원하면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닛을 살펴보면 디자인은 버즈와 거의 동일합니다. 화이트, 블랙, 블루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늘어난 배터리만큼 유닛 무게는 육 점 삼 그램, cradle 케이스는 삼십구 점 육 그램입니다. 케이스와 동일하게 흠집에 강한 두꺼운 유광 재질로 코팅이 되어 있고 플러스라는 네이밍답게 소소한 부분들이 변경되었는데 육안으로 확인 가능한 건 외부에 마이크홀이 하나 더 생겨서 외부 두 개, 내부 한 개의 마이크로 총 세 개의 마이크를 탑재했습니다. 마이크 추가로 통화 품질이 확실히 좋아졌을 것 같은데 그건 이따가 확인해 보도록 하고, 요즘 커널형 cordless 이어폰에서 마이크를 사용하는 건 꼭 통화만이 아니죠. 이어폰을 끼고도 주변 소리를 들려주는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정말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작게, 보통, 크게, 매우 크게 총 네 단계로 구분되며 주변 소리를 마이크로 캐치해서 들려주는데 개인적인 체감치로는 오십, 팔십, 백십, 백삼십 퍼센트 정도로 들렸고 사 단계인 매우 크게의 경우 내 귀에 고막 볼륨을 직접 올리는 느낌이라 보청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변 소리를 잘 못 듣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은 삼 단계인 크게 정도만 되어도 외투가 쓸리는 소리나 쩝쩝거리는 소리까지 포커싱되어 들리기 때문에 이에서 삼 단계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사 단계로 하고 국밥 같은 거 먹으면 침이 분비되는 소리까지 들리기 때문에 거의 셀프 에이에스엠알에 가까운 먹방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어폰 테스트를 많이 하기도 하고 특성상 커널형이 많은데 커널형은 차음이 잘 되기 때문에 거리에서 듣는 경우 자신만의 세상에서 노래를 듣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확실히 위험하기도 해서 자신만의 세상이 아니라 저 세상 갈 뻔한 적이 몇 번 있었던 이후로는 정말 정말 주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은 안전 외에도 일반 통화 시에 내가 어떤 목소리 크기로 이야기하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 톤 조절에 유리해 목소리 전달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이어폰으로 통화하면 귀가 막혀서 목소리가 커지는 걸 본인이 알기 때문에 조용조용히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어휴, 이 매너 있는 사람들 같으니라고. 이제 당당하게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연결은 뚜껑만 열면 눌러야 하나 싶을 정도로 화려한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화면을 누르면 전용 어플에서 손쉬운 연결을 지원합니다. 또 멀티 페어링을 지원해서 다른 기기에 등록 후 버튼 하나로 블루투스를 끌어가거나 갤럭시 기기의 경우 삼성 계정에 연결되어 있으면 정보 공유가 되기 때문에 다른 내 디바이스로 빠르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즈 플러스는 cradle 케이스의 충전 잔량도 표시해주고 있어서 배터리 관리가 더 용이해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던 부분이었죠. 아이폰, 안드로이드에서도 전용 앱을 제공하고 앱에서 상세한 설정도 가능한데 배터리 잔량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주변 소리 듣기 단계 설정, 사운드 이퀄라이저, 터치패드 기능 설정 등을 할 수 있고 특히나 재미난 건 실험실입니다. 실험실은 약간 파일럿 같은 느낌인데 괜찮으면 기능을 추가해주겠다라는 느낌이 팍팍 들죠. 들어가 보면 earbud 중앙이 아닌 가장자리를 두 번 두드려서 볼륨을 컨트롤하는 기능을 추가할 수도 있고 원래는 삼 단계까지였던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사 단계까지 증폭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게임 모드를 지원하는데 기능을 활성화했을 때 latency가 팔십 밀리세컨드, 즉 영 점 영팔 초 정도로 대폭 줄어들어서 사운드 싱크가 중요한 리듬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빠른 사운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cordless로 게임하시는 분들 중에 리듬 게임은 싱크 보정이 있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작은 소리에 즉각 즉각 반응해야 하는 에프피에스 게임은 뒤늦게 들리기 때문에 반응도 어쩔 수 없이 느려져서 불편함이 있었을 겁니다. 물론 장비 탓할 기회도 있었고요. 진짜 게임 모드가 효과가 있는지 게임에 들어가서 테스트를 해볼 텐데 게임 모드를 끈 상태로 저격총이 발포되는 모션에 맞춰서 소리를 별도로 녹음하고 겹쳐서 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내 모션은 고정이기 때문에 소리의 delay 값을 확실히 비교할 수 있는데 게임 모드를 켜고 발포를 하고 게임 모드를 끄고 발포한 영상 소스를 겹쳐보시면 게임 모드를 켠 영상의 음파가 더 앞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소리 delay 값이 적고 더 빠르게 소리가 들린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아주 작은 차이일 수 있는데 에프피에스 게임은 퍼즐 게임처럼 차분한 게임이 아니라 총소리, 발걸음 소리 등 연속적인 동작이 많아서 중첩되었을 경우 상당한 반응 차이가 발생합니다. 제일 좋은 건 유선 이어폰을 사용하는 거지만 우리가 몰라서 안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쉽게도 이 게임 모드는 삼성 갤럭시 기기에서만 사용될 것 같은데 이유는 에스에스씨 코덱 때문입니다.
삼성 Scalable 코덱인데 삼성 제품들끼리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코덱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맞추어 최적의 블루투스 통신을 보여주는 코덱으로 이전부터 삼성의 cordless 이어폰은 갤럭시 폰의 사용 시 에스에스씨 코덱으로 연결되어 영상 싱크를 보정해줬기 때문에 딱히 latency를 생각할 이유가 별로 없었죠. 물론 다른 기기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갤럭시가 아닌 폰에서는 에이에이씨로 연결됩니다. 편애하는 건 아닌데 확실히 원천 기술을 보유한 회사의 제품은 초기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보완되는 점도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것도 그렇고 실험실 메뉴에서 다양한 추가 기능들이 생겨나는 걸 보면 확실히 서비스를 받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유닛을 간단하게 탭해서 음악 앱을 컨트롤하는 one click music 앱이 지원된다고 하는데 해외는 스포티파이, 국내는 멜론이 먼저 지원된다고 합니다. 또 어떤 게 추가될지 궁금하네요. 동작은 터치를 지원하고 어느 쪽이든 한번 눌러 재생, 정지, 두 번 눌러 다음 곡, 세 번 눌러 이전 곡입니다. 또 왼쪽과 오른쪽 유닛을 길게 눌렀을 때 음성 명령과 주변 소리 듣기, 음량 조절 가운데 하나를 앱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음량 조절은 기본 설정 외에 실험실 메뉴에서 다른 방법을 추가할 수 있는데 왼쪽 사이드 두 번 터치로 볼륨 다운, 오른쪽 사이드 두 번 터치로 volume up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길게 눌러 설정을 주변 소리 듣기와 음성 명령으로 빅스비를 지정해 두었습니다. 빅스비 안녕, 사랑해. 음량 조절은 사실 저는 음악 감상할 때 기기를 계속 만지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진 않는데 태블릿으로 영화 감상할 때는 세팅을 해놓고 안 만지잖아요. 근데 소리를 조절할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럴 때 태블릿을 만지지 않고 소리를 조절하면 흐름이 끊기지 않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착용 모습은 왼쪽, 오른쪽, 정면입니다. 갤럭시 버즈는 cordless 이어폰 치고는 중간 정도 사이즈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담스러운 사이즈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wingtip이 있는 제품들을 좋아하지 않는데 버즈는 wingtip을 사용하는 편이에요. 귀 모양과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귀 모형에 끼워보면 이렇게 wingtip이 이갑개와 대이륜 사이에 부담스럽지 않게 자리 잡기 때문에 안정적인 착용이 가능합니다. Wingtip이 포함된 제품들은 착용 전에 ear tip과 wingtip의 조합을 잘 맞춰야 좋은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귀에 안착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좋은 이어폰도 깡통 소리가 나기 때문에 맞는 팁을 고르시는 게 좋은 제품을 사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이어폰이니까 진짜 궁금하신 건 음질이겠죠? 음질은 플러스라는 이름이 솔직히 아깝습니다. 이 정도면 플러스가 두 개는 붙어야 되지 않았나. 그만큼 처음 들었을 때 변화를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공간감이 넓어졌고 해상력이 좋아졌습니다. 어쩌다 보니 연결하고 처음 들은 노래가 요즘 유행하는 지코의 아무 노래였는데 요즘 이곳저곳에서 정말 많이 들리잖아요.
근데 그 노래 앞에 새소리 같은 물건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또렷하게 들려서 원래 그 노래 앞에 그런 소리가 있었나 깨달을 정도였습니다. 이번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는 다이나믹 two way 스피커를 적용했는데 중저음을 담당하는 우퍼와 고음역을 담당하는 트위터로 영역을 나눠서 드라이버를 구성했다고 합니다. 흡사 설명 이미지만 보면 비에이 드라이버가 생각나는 형태인데 비에이는 아니고 다이나믹 드라이버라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들어보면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구분감이 좋습니다. 나중에 어떻게 생겼나 한번 뜯어봐야겠네요. 저음역의 베이스와 킥의 타격감도 좋았고 고음역의 cymbals 하이햇과 clap 소리도 날카롭게 들리는데 두아리파의 Don't Start Now나 귀에 익숙한 카밀라 카베요의 하바나를 들어보시면 타격감이 좋은 비트에 신나는 음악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원곡은 아니지만 진혜림의 Lover's Concerto, 그리고 첨밀밀 오에스티로 유명한 등려군의 월량대표 아적심을 자기 전에 들었는데 하, 인생이 다시 한번 뇌리를 지나가더라고요. 아련하니 좋았습니다. 저는 평소 분위기 전환용으로 이디엠이나 일렉트로니카, nu jazz를 좋아하는데 데이비드 게타 형님의 메가 히트곡이죠. 데이비드 게타의 티타늄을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시아 보컬 파트에서 시아가 어디 창고방에 갇혀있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쉽게 말해 소리가 비어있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음의 깨끗함과 날카로움은 개인적으로 참 좋았는데 특정 소리에서 고음이 공간을 풍성하게 채워주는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노래마다 사람마다 기분 따라 다르기 때문에 다른 노래들을 들었을 때는 정말 만족하면서 들었습니다. 또 버즈는 기본 앱에 내장된 이퀄라이저가 잘 먹는 편이라 개인적인 선호도는 풍성함으로 세팅했을 때 비트가 있던 잔잔하던 다양한 음악을 즐기기에 좋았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성향은 유지하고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고음을 좋아하긴 해서 고음 강조를 들어봤는데 과장해서 말하면 쇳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는 조금 안 맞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소리에 대한 평가는 정말 개인적이고 취향이 듬뿍 들어갔지만 버즈에 비해서 확실히 좋아졌고 밸런스도 어느 한쪽에 심하게 기울지 않아 음악을 감상하기에 좋았습니다. 아참, 그리고 제가 앞에서 볼륨 조절 얘기하다가 태블릿으로 영화 봤다고 했죠. 넷플릭스에서 인터스텔라 틀어놓고 돌비 애트모스 먹히는지 테스트하다가 소리가 <laughs> 너무 좋아서 인터스텔라 다시 한번 봤습니다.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 때문에 에스 파이브 이 사신 분들 좀 계시죠? 태블릿에서 돌비 애트모스 먹이고 웨어러블 앱에서 이퀄라이저 빼고 버즈 플러스로 영화 보시면 정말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를 켜놓고 영화를 보면 치킨이 배달 왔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언제는 새벽에 이어폰 끼고 공포영화를 집중해서 보고 있었는데 엄마가 어깨를 톡톡 치는 바람에 그대로 공포영화 귀신이 될 뻔한 적이 있었는데 생명을 위해서 꼭 켜고 영화 보세요. 그럼 이제 기대하고 기대하던 통화 품질입니다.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마이크를 하나 더 추가했는데 여러 말 없이 바로 조용한 사무실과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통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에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마이크를 하나 더 추가해서 외부 두 개, 내부 한 개의 마이크로 통화 품질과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강화해서 다시 나타났습니다. 과연 통화 품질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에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외부에 마이크를 하나 더 추가해서 외부 두 개, 내부 한 개의 마이크로 통화 품질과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을 강화해서 다시 나타났습니다. 과연 통화 품질이 어떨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기존 갤럭시 버즈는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내부 마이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음성 전달은 되었지만 목소리 톤이 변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마이크 하나가 추가되면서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궁금합니다. 음악 소리, 차 소리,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지금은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통화하고 있습니다. 기존 갤럭시 버즈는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내부 마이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음성 전달은 되었지만 목소리 톤이 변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마이크 하나가 추가되면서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궁금합니다. 음악 소리, 차 소리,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시끄러운 번화가 환경에서의 통화 품질입니다. 제 목소리가 어떻게 들리시나요?
네, 통화 품질 어떻게 들으셨나요? 통화 품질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비교해보시고 괜찮은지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함께 알아본 갤럭시 버즈 플러스 어떠셨나요? 갤럭시 버즈 투가 나올 줄 알았는데 소심하게 플러스를 붙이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용해보니까 왜 플러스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기존 버즈에서 아쉬웠던 기능들을 대폭 수정해서 높은 퀄리티로 돌아왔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던 노이즈 cancelling은 탑재되지 않았지만 가격 상승폭에 비해 음질이나 편의 기능의 완성도가 높아서 만족스러운 수준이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노이즈 cancelling이 탑재되면 제품 가격의 앞자리가 이나 삼으로 바뀌었을 테니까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재 중간 가격대의 중대장급 포지션이 없는 cordless 이어폰 시장에 대기업에서 출시한 플러스라는 이름에 걸맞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십만 원대 중후반의 cordless 이어폰을 고민하신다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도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